도시 전문가, 바로 도시 전문가 저 김진애가 서울시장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 대통령실 이전이 되는 국방부 건물입니다. 대통령실의 용산 이전은 서울시에는 분명 악재입니다. 용산 시민, 그리고 한강변의 아파트 시민, 서울 시민에게도 악재가 됩니다. 서울시의 도시계획의 근본 틀을 바꿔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은 왜 정확하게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까? 국무회의에 들어가서 용산 졸속 이전에 대해서 손 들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십 년 전 오세훈 시장은 이 용산 공작창 부지 프로젝트를 부도나게 만들었습니다. 백십일 층 랜드마크 짓겠다. 한강 르네상스 만들겠다. 이 서부 이촌동 주민들까지 다 이쪽을 아파트까지 포함해서 하겠다. 이렇게 사업을 왕창 키우는 바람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여전히 빈 땅입니다. 십 년 전에 실패한 프로젝트를 다시 만회하겠다고요? 이거 오세훈 시장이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용산 프로젝트의 미래, 누가 더 잘할 수 있겠습니까? 광화문 광장, 우리의 심장입니다. 우리 시민들의 마음속에 담겨있는 공간입니다. 뒤로 백두대간의 정기를 받은 경복궁과 그리고 청와대가 이 정체성과 역사성을 지켜주고 있는 바로 이 광화문 광장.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과 발언을 할 수 있는 시민권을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양극화 문제는 정말 심각합니다.
서초구 반포동의 아크로 리버파크. 직전 거래보다 칠억 이천만 원 뛴 가격입니다. 지난달 오천만 원 하락 거래됐습니다.
이거는 초고층 아파트, 고가의 아파트를 아무리 지어도 해결이 안 되죠. 일 인 가구, 또 청년 계층, 세입자들을 위한 양질의 중저가 주택을 많이 짓는 게 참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청년 주택이 바로 그런 아, 주택입니다. 주변에는 다세대 다가구가 있지만 여기에는 건축 특례로 상당히 높게 지어서 여기에 사무실도 두고 또 청년 주택도 지은 이런 창의적인 개발입니다. 서울에 필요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사 종 주거지도 도입하고 일 종, 이 종, 삼 종 주거지에도 여러 가지 특례를 도입하고 재정을 어, 지원을 해서 부담 가능한 양질의 주택을 많이 짓는 게 이게 진짜 개발입니다.
여기는 상암 디엠씨입니다. 마치 미래 도시 같으죠? 이십 년 전 고건시장의 작품입니다. 서울의 경쟁력을 위해서 이런 인프라를 깔아둔 거죠. 지금 서울도 월드시티로 자랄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습니다. 지티엑스로 연결이 되지요. 새로운 거점들이 생기고 새로운 산업 거점들이 생깁니다. 이런 월드시티 서울의 경쟁력 누가 잘 만들 수 있겠습니까? 네, 문화 비축기지. 왜 문화에다가 기지라는 말을 붙였을까요? 이게 원래 석유 비축 기지였기 때문입니다. 석유를 문화로 바꾼 이 창의력, 이거는 고 박원순 시장의 작품입니다. 문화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풍성하게 해주고 또 우리 도시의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K한류, 그리고 대한민국의 소프트파워를 올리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이렇게 산업 공간을 문화 공간으로 바꾸는 상상력과 창의력, 바로 우리의 원동력이 됩니다. 수도 서울의 미래입니다. 젊은 청년 세대의 미래입니다. 수도 서울에 또 대한민국의 소프트파워를 올리는데 저 김진애가 받쳐드리겠습니다.